네, 안녕하세요. 다티입니다. 자, 하던 거 하고 있는데요. 자, 잘려야지, 배드야. 여기서. 하, 예측했어야 되는데. 아까 친구가 <laughs> 나가서 진짜. 아까요. 아까 다 전판에. 아, 나이스, 친구. 친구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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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타워 갔다. 타워 저승으로 보내고. 빙결! 빙결! 빡치정! 빡치정! 아, 나이스! <laughs> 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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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건데, 빙결인데! 빙결인데, 빙결! 빙결, 어쩔! 응, 빙결, 빙결, 빙결! 야구르지! 응, 빙결! 아, 진짜 빙결을 날리냐, 그렇다고. 응, 빙결, 빙결! 응, 어쩔 건데, 응, 빙결, 빙결, 빙결! 자, 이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상자깡. 됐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상자깡 시작해 봅니다. 일단은 무상. 골드. 좋아, 창고블린 내가 요즘 쓰고 있는데. 아, 파볼 안 좋아. 아, 골드 괜찮고, 보석 괜찮고. 아, 좋았어. 와, 진짜 경사났네, 경사났어. 골드 좋아. 화살 좋아. 호그 좋아, 호그 좋아, 호그 좋아. 골드 좋아. 해골병사 좋아. 호그라이더 좋아. 골드 좋아. 창고블린 좋아. 고블린. 아, 씨. 골드 좋아? 미니언 패거리. 아, 안 좋아, 안 좋아. 다 안 좋아. 골드 좋아? 보석 좋아? 아, 미니언 좋아? 창고블린! 좋았어. 아, 안 좋아. 아, 다 구린 것만 나왔네.
내가 지금 쓰는 카드 중에 한 개 없다. 와. 아, 맞다. 클랑이 있었지. 아, 제발! 아, 골드 싫어. 미니언 좋아! 아, 임페타 싫어. 아, 진짜. 진짜. 범나, 클랜 모기, 클랜 초대. 뻥이고. 펌나, 펌나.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펌나. 에잉, 무덤이랑, 아이, 법사대 갈까? 아니야? 와, 좀만 더 찔러라. 와. 자, 다시 한번 킹매치 갑니다. 아니야. 아, 잠시만. 한국분? 친구 아니야. 아직 때가 아니야, 친구. 친구 때가 아니야, 친구. 아, 통이었어? 에이, 엘릭서 괜히 날렸네. 친구. 친구. 제발 한 방만. 와, 폭댐! 친구, 그 타워는 버려, 친구. 왜 그렇게 미련을 가지나, 친구. 친구, 그 타워에 미련 가지지 말게. 친구, 혹시 로켓 있네? 자네? 자네 로켓 있나? 로켓 없으면 망하는 건데. 아, 나이스. 어그로 좀 끌었죠? 한 대도 안 먹고. 페카찡! 페카찡! 페카찡 뒤를 지켜라! 페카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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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아, 아니야. 아, 제발 붙기만 해라. 없을 게 없어, 뭐. 친구, 두렵지? 두렵지? 질까봐 겁나지? 하.
저는 상자 여는 게 귀찮지가 않아요. <coughs> 다들 귀찮다고 안 여시는데 저는 꾸준히 <coughs> 아, 열어야. 아, 제발. 아, 안 돼. 난 들을까? 초반 카드가 안 좋아. 어쩔 수 없다. 초반 카드가 안 좋으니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야, 너도 초반 카드 노로 나왔구나. 와, 빙결 나왔죠? 얼음 마법사, 빙결? 자, 잠시만. 얼음 마법사의 빙결이라고? 아, 타워 나갔네! 아이고, 아이고, 친구. 괜찮다. 마음의 평온을 느껴라. 안 죽는다. 하! 더 덤벼라! 얼마든지 상대해주지, 킹매치로. 말까! 날 띄워주마! 팅, 팅, 고블린겐. 겐, 겐, 겐. 고블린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고블린겐. 다시 한번 겐, 겐, 다시 한번 망치질, 다시 한번. 이 일로 와라. 다시 한번 망치질, 다시 한번 불꽃질, 다시 한번 불꽃질, 망치질. 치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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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질. 치질에 걸려서 망치질. 망한 치질은 망치질. 양이 치질을 하면 양치질. 노답이다. 와, 미쳤네, 이 사람들. 와, 미쳤구나, 이 사람들. 응. 응. 오씨. 내가 저 몇 명 잡겠다고. 저 몇 명. 아, 아처 6렙? 예, 저러면은 쓸만하지. 아처 7렙 왜 쓰냐? 아처 6렙 써라.
응빙결 3개? 다시 모이세 X야? 모이세 X야? 아니 아니, 야이세 X야? 야, 마녀 또 한 대를 맞냐? 아, 피통! 아, 피통 보소! 아, 잠시만. 제발. 아, 나이스. 아, 이거지. 고블린갱처럼 가자. 아, 나 발키리 까다롭네. 그참. 그참. 일로 오세요. 오그로잼. 오그로잼. 어그로. 어그로로 이렇게 스삭. 스삭. 좋아, 친구. 빵. 아, 나이스. 아, 친구, 왜 안 지켰냐? 아, 친구. 아, 뭐하냐, 친구. 아, 친구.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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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라, 가라. 아, 서든데스 걸리자, 제발. 아, 나이스. 서든데스죠. 와, 씨, 렉 걸려. 이게 바로 50초에 끝나는 클래스. 짱짱. 이게 바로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와, 진짜 클래스 보소. 뭐, 로얄 뉴스. 뭔데? 로얄 뉴스 별거 없다고? 암튼, 페놀. 페카의 놀이터. 제 친구가 언제 피카의 놀이터에 들어가게 해가지고 올렸어요, 걔가. 정말 짜증나요. 어쩔 수 없지. 킹매치 3. 아, 한국분 아니네. 덱도 구렸고. 아, 인페타를 올려버릴까?
와, 뭐하냐? 와, 추방 랭커덱이요? 이게 요즘 유행한다는 그 랭커덱인가? 와! 와, 임페타한테 페카를, 아니, 저딴 바보가 있나. 피 많은 거는 폭댐으로 쓸 거 아니면 위험하다고요. 아, 나이스, 프린스. 프린스 좋아요. 좋아요 구독하기, 프린스. 아니, 뭐합니까? 야, 이 바보야. 야, 니 바보냐? 와, 세상에 저딴 바보는 못 봤네. 아레나 훈련 캠프에서 하는 짓을 하고 난리야. 간다, 고블린갱. 쿠 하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 석궁. 야, 석궁으로 되겠냐? 석궁으로 되겠냐? 내가 진정한 오그로를 보여주지. 샹님, 제가 진정한 오그로를 보여드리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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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안 돼, 이 타워마저 깨지면 나는 희망이 없어. 꿈과 희망은 미루는 거야. 누가 그렇게 배워줬나? 못 봤다. 저기요, 빙결을 걸어야 될 듯? 와, 씨, 타워 날라가겠네. 상대는 어떻게든 로켓으로도 막 깨려고 하겠죠? 그치만, 지네요. 자, 그러면 2편, 3편 있습니다. 그럼.